대구 돈 되는 경매 안 본 사람들 주목!
오늘은 대구 돈되는 경매에서 대구광역시 북구 국우동 칠곡부영 1단지 23평 아파트 경매 물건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돈 되는 물건 빠르게 소개해드릴게요. 대구광역시 북구 국우동 1079번지 칠곡부영 1단지 아파트 106동 7층입니다. 건설사는 주식회사 동광주택산업에서 건축하여 건축연도 2002년 4월, 총세대수 900세대, 층수 17층 중 7층, 방향은 남향입니다. 감정가 1억 9,100만원에 1회 유찰되어 2025년 8월 21일 1억 3,370만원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30% 하락입니다. 본건은 항남초등학교 남서측에 위치하며 부근 일대는 아파트 단지, 근린생활시설, 학교 및 관공서 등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교통 상황은 인근의 시내버스 정류장이 소재하고 있습니다. 인접 도로 상태는 동측으로 왕복 4차선, 남측 및 서측으로 왕복 6차선 도로와 접한 아파트입니다. 공시가격은 1억 1,600만원이며 보유세는 약 99,750원입니다. 최근 실거래가는 2025년 6월 7일 17층 1억 9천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현재 네이버 부동산 매매호가 최저가 1억 7,500만원부터 최고가 2억 2천만원 매물이 나와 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하시고 저희의 경매 물건을 매일 확인해보세요. 좋은 물건이 계속 업데이트됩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